할렐루야. 사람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한 가지에 너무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비가 와야 한다고 집착하면 비가 안 오면 어쩌나 하고 불안해합니다. 바라는 대로 되지 않을 때 문제에 집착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며 그 문제를 맡기십시오. 어느새 불안이 평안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2장 17절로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아멘. 악한 사람이 너무 편안히 잘 사는 것을 보면 괜히 화가 나기도 하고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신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기도 합니다. 말라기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한 생각을 했습니다. 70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축복은커녕 전쟁으로 폐허가 된 땅뿐이었고 학개 스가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성전을 재건했지만 말씀을 따르기보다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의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하고 의심하며 질문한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거냐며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밝히 알려주십니다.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기 전에 나의 사자를 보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보내실 내 사자는 바로 세례 요한을 가리킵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그러면 1절에 나오는 언약의 사자는 누구일까요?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세례 요한 뒤에 올 이 언약의 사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오시면 대장간의 불길처럼 우리를 연단하실 것이요 표백하는 잿물처럼 우리의 죄를 씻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정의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 겁니까? 라는 질문에 하나님은 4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알려주십니다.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땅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올곧게 세울 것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400년 뒤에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과연 정의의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는 의심이 들 때에도 하나님은 크신 계획으로 일하고 계시며 우리를 소망의 길로 이끄시기 위해 은혜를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크신 계획을 믿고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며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그 크신 계획을 기다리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그리스도를 통한 아름다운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도 평강으로 이끄시니 참 감사합니다. 때로 정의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 더욱 크신 계획이 있음을 믿고 기다리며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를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서도 늘 건강으로 돌보아 주시고 이 하루의 삶도 맡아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